우리 배가 그렇게 존마탱으로 보였나?
어.
세 개를 찾을 수 없다는데?
어?
아, 지금 게임 중이 아니라 떠요, 저도.
어, 게임 중이 아니라 또.
어?
너 비공개를 해놨지, 러스트 때문에.
어, 그런가?
나 어떻게 들어왔을까요, 그럼? <laughs>
어, 진짜 어떻게 들어오셨대?
여기 메주님 앞에 상어요.
네? 아, 보고 있음, 보고 있음.
보고만 있음.
조금만 있어, 오케이. <laughs> 상어가 없어, 우리가 일어나가거든. 상어 죽였어요? 근데?
죽였는데요?
죽였으면 말을 해야지, 아저씨.
죽였어요. 말했습니다. 죽였어요. 방금 말하긴 했는데.
<laughs>
뭐야, 갈고리도 없어? 갈고리죠!
아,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여기, 여기, 여기. 쇠갈, 쇠갈고리 있음, 쇠갈고리 있음.
어디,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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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기요, 빨리 내려서 일하세요. 거기 물개 있는 분들.
갈고리 없어요. <laughs> 방금 깡부애님한테 줬음.
<laughs>
야, 지 이야기 싫어서 <laughs> 나한테 준겨? 야, 이 새끼야! <laughs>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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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<laughs>
아니, 거기 빡세. 내가 갈고리 다섯 개 줄 테니까 다섯 개 수집해. 다시 올라오지 마.
숨 막혀 죽어요. <laughs>
이분 누구시지?
아, 죄송, 죄송. 걸렸네.
<laughs>
<laughs>
이런, 이런 미친놈들 진짜.
누워서 자고 있어. <laughs>
아, 너무 지붕이 낮아. 아, 지붕 낮아. 아, 지붕 높여줘. 아, 지붕 존나 낮아. 아, 씨. 아, 존나 불편해.
여기 빌더님 지붕 많이 났다고 하십니다.
괜찮아요.
아, 이거 배 구조 좀 바꾸자. 아, 이거 존나 거지 같아.
<laughs>
빌더님.
아테나님의 미적 감각이 지금 무시받고 있는데요? <laughs> 저기 집 정리한 사람 화났다. <laughs>
아, 러스트로 할까요?
<laughs>
러스트에도 집 정리 열심히 하더니.
수영도 잘하고요. 만드는 것만 못해요.
여친 만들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집, 사실상, 사실상 집 여정 도비.
매주님은 에임이 <clears throat> 런서에서 <clears throat>
매주님, 매주님 <clears throat> 힘내세요. <clears throat>
왜요? 사람이 에임 못, 못, 어, 못 맞출 수도 있지.
맞추는 건가요? <laughs>
남자가, 어, 넣을 때만 잘 찾으면 되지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?
저 쓰레기 같은 생각.
야, 이 새끼들아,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, 씨.
구리죽이 어디 갔나요? 구리죽에?
편집 어떻게 하라고, 이 쓰레기들아.
<laughs> 오늘, 오늘 이 영상 유튜브 못 올립니다.
미친놈들아.
저는 안 그랬어요. <laughs>
그냥 저거 말하다가 삐.
육안호사, 육안호사, 유, 유, 매주 중성화 수술 준비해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안 돼! 싫어! <laughs>
<laughs> 지금 바로 준비 철수하겠습니다.
네, 저것도 일단
매주 중성화 수술 준비해.
차라리, 차라리 허리를 부숴, 허리를, 허리를 부수면 여자로, 여자가 움직이는 거라도 할 수 있으니까.
어, 씨. 이 사람 진짜 유튜브 올린다니까.
엎드려. 엎드려.
엎드려 뻗쳐.
엎드려. 끊어버려야 되니까.
<laughs>
끊어서 잘라버릴 거야.
맞아. 느껴주세요. 어, 느껴주세요. 느껴주세요. 이걸로 잘라버리게.
끊어서 잘라버릴 거야.
느껴주세요.
<laughs> 끊어서 잘라버릴 거야. 이거 발사가, 발수가 익숙하신가요?
아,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
체크 안 했지. 아, 이거 체크했으면 스크랩 갈고리로 걸어서 집어 던지면 되는데.
어떤 거요?
아, 여기.
빨리 중성화 수술 준비해 빨리.
아, 준비 끝났습니다. 바로 착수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여기, 여기 매주 여기 있습니다.
뭐야, 씨발, 내 불알 돌려줘요.
<laughs>
<laughs>
확 움켜쥐어서 터트려버린다.
어우, 씨, 생각만 해도 아파.
아유, 편집자분 고생 많으시겠네. 어휴.
힘내세요. <laughs>
이 영상은 날려요. 이 영상은 못 쓰는 거야.
아유.
썩어가고 있잖아.
아니, 저랑 게임하면서 유튜브에 올릴 생각을 했어요? <laughs> 아, 씨!
이건 이것대로 또 신박하네. <laughs>
아이 미친놈들아.
내려가.
<laughs>
와, 이거, 와, 이런 대답은 영상 못했다. <laughs>
안되겠다. 진짜 중성화 수술 준비해야겠다.
일단 배터리 세 개 준비해 놓을게요.
네.
중성화 수술 준비해 빨리.
어, 뭔가 작게 시작하려 했는데 뭔가 문제가 터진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
뭐라고? 짝, 짝짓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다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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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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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? 어?
아, 교미, 교미 시도에 실패하셨구나.
어?
아, 필요한 게 뭐였더라? 안테나랑.
필요한 게 매주 중성화 수술.
아, 그건 필수고요, 당연히.
매주 중성화부터 하자.
<laughs>
내 불알에, 내 불알에 왜 그래요? 왜 내 알 두 개를 떼려고 하는 거야?
저 이거.
어차피 쓸데도 없잖아.
그건 그래요.
물론 지금 현재 쓰고 있진 않지만 언젠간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괜찮아요. 미래도 쓸 일 없을 거예요.
아니, 본인들 플스 사놓고 플스 안 한다고 플스 버립니까?
아.
어.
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버려요?
네, 버려요.
안에서 버렸는데?
아, 쉣. 할 말이 없네.
<laughs> 와, 사십만 원이라니.
<laughs> 와, 우리 편집자 대박. 매주 중성화 수술 준비해 그랬더니 <laughs> 그 대사에 맞게 심형 효과음부터 준비를 해야겠는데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천재야.
아, 난 당할 생각 없다니까.
준비하시지.
<laughs>
아니, 내, 내가, 내가 그거, 내가 그거 녹음해줄게요.
어, 매주님, 매주님 이리 와봐요.
성대모사로. 내가 고자라니!
침대 누워봐, 침대 누워봐, 빨리.
내가 고자라니! 내가 잘하니! 내가
침대 누워봐, 침대 누워봐, 침대 누워봐. 자, 이제 이걸로요.
저 다시 일어날 순 있는 거죠? 저 다시 일어날 순 있죠?
이걸로.
저, 저 잠들었다 못 일어나는 거 아니죠?
힘들 것 같습니다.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.
<laughs>
어? 저희 구석 또 부셔졌네. 매주님 중성화 수술한 것마냥 부셔져 버렸네, 다.
빨리 매주 중성화 수술부터 준비해 빨리.
아니, 왜 그거부터 준비하냐고.
아, 저희 빨리 엔딩 보고 다른 게임 가서 중성화 수술 시켜드리죠, 저분.
어디 한번 해볼, 할 테면 해보시지.
진짜지?
여기 일 대 삼이라구. <laughs>
어디 내 덜렁거리는 걸 보고 역겨움을 참을 수 있다면 해보시지.
오우, 쉣.
어, 그냥 그 덜렁거리는 거 안 보고 그 위에서 잘라버리면 돼요, 통째로.
아, 쉣.
어허허허허.
아니지, 벗길 필요가 없지. 그냥 그대로 지져버리면 되지 그냥.
<laughs>
아,
이거 그냥 생으로 먹을 수 있어요?
어떤 거요?
내 불알이요?
생으로요?
진짜 그거 쥐어서 터쳐버린다.
<laughs>
<laughs>
공익 명예전역 가-, 가능합니다. 싹 가능.
아, 뭐 어떻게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볼라 그래 이 미친놈들.
<laughs>
예, 원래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죠, 남자라면, 어?
그러니까 니들이 모태솔로.
오우, 쉣.
어?
저번에도 말했지만 전 모태는 아닌데요.
아일 뿐이죠.
그렇지.
<laughs>
그렇지는 또 뭐야.
<laughs>
미친놈들 진짜.
사람들 미친 것 같아.
아, 난 왜 분명 이 Raft에 힐링하러 왔는데 왜 나 일하고 있냐?
기분 탓입니다. 기분 탓. <laughs>
저희 열심히 힐링 중인데요?
빨리,
힐링 중인 거 그 매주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이게 망치. 이게 망치요.
빨리 중성화 수술하자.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오늘, 오늘 안에 해야겠다 진짜.
중성화 해야겠다, 이거.
<laughs> 아니, 내가 왜? <laughs>
오늘 안에 해야겠다 진짜. 섬에 정박한다. 닻을 내리고 일해라.
삽입 파인애플 없네, 여기는. 있네. 수박이 있네. 수박 두 개면은, 음,
아니, 무장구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
수박 두 개면 어 개쩌는데.
F.
방송에 못 내보잖아. 유튜브 못 내보잖아. 이 쓰레기 새끼.
<laughs> 삐처리 하십시오, 형.
아, 여기 방송할 수 있는 사람인가?
저, 저거는 색드립이 아니라 그냥 미친 새끼인데 저거.
<laughs>
아, 저희 정말 할래요?
어 진짜 할래?
오,
아, 매주님만 따라서 만나죠, 일단.
전 안, 저, 전 안 갑니다.
나, 나 지금 삼 대 육백이거든?
나 가면, 가면 돈가스 사준다 하고 끌고 갈 것 같아.
아, 돈가스 안 사주지.
당연하게 정리해야 돼요. 간호사 새끼 따라와.
<laughs>
이렇게 하지.
오,
이제 소개팅 해준다 그러고 데리고 가서 이제 <laughs>
어, 백 퍼센트 지키겠는데?
와, 거부 불가. <laughs>
형, 형 소개팅이라며? <laughs> 근데 왜 난 병원에 누워있는 거야?
너의 구슬 두 개와 작별식이야.
<laughs> 안 돼. 내게 구슬동자로 쓰이는 걸 볼 수 없어.
그걸 만지는 간호사의 마음도 생각해줘.
아, 잠시만. <laughs>
아씨, 상어가 때려요.
나이스! 상호야, 저 친구 중성화 수술 좀 해줘.
상어야, 저기, 아, 유쿠르트라고 만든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 사람한테 가.
아, 오해하게 왜 그러세요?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아니야, 유코는, 유코는 맞는 거 안 좋아해.
아,
유코는 때리는 거 좋아해.
아, 채찍 쪽입니까?
어.
<laughs> 뭔가 이상하게 꼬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
그리고 유코는, 유코는 때리, 그러니까 맞으면서 때리는 걸 좋아해.
<laughs>
<laughs>
이제 매기오리 하나 팔아요.
와,
매기오리 하나에 애교 한번
어, 사면 되나요? <laughs> 여기 기 한 번에 세 명 기를 터트릴 수 있는데. <laughs>
괜찮아요. 나중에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.
해서, 어, 해서 만약에, 어, 하, 해서 마음에 안 들면 그대로, 어, 중성화 수술.
어, 쉣.
유튜브랑 에프피에스 같은 거 할 때 특히 더 못 들어갖고.
선장 매주 여성.
에?
<laughs> 선장 매주 여성.
씨발.
아니,
<laughs>
<laughs>
<laughs> 유쿠르트 에스엠 취향.
내 취향 뭐야?
왜?
할 건지 오늘 못함? 아, 그거. 자, 오늘 Raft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부터 롤 하러 넘어가.
잘 건데요?
매주 자면 중성화.
오케이.
<laughs> 왜, 왜요?